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경찰에 가짜 암호 알려준 조주빈 민갑룡 휴대전화 분석 시간 걸릴 듯. 20일 경찰청장 기자간담회 조주빈 암호 및 몇 개 알려줬지만 맞지 않아 갤럭시 아이폰 최신기종 잠금 해제 시도 중. 야, 핸드폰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. 핸드폰만 잘해도 진짜 와, 탑 연예인이 되는구나. 텔레그램 내 성범죄 박사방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핵심 운영자 조주빈의 휴대전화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렇다 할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<laughs> 확인됐다. 조주빈 수사 과정에서 일부 번호를 암호라며 언급했지만 이마저도 거짓인 걸로 드러났다. 아, 그냥 죽이지 뭘 이걸. 이 과정에서 암호를 묻는 경찰에게 조주빈이 일부 암호를 알려줬지만 잘못된 정보였던 것으로 확인됐다. 경찰청 관계자는 조주빈이 암호 몇 개를 알려줬지만 맞지 않았다며 휴대폰뿐만 아니라 공범자 진술 등 종합적으로 대응해서 포렌식만으로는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고 설명했다. 야, 지금 조주빈은 경찰들은 다 마스크 하는데 조주빈은 마스크를 안 했습니다. 필라 옷도 입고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이걸 톱으로 목을 썰어야 되는데 이거. 하여튼 이상입니다.